작년도에 저희가 이제 쭉 영어과에서 이 수업 진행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대비하는 게 효과적인가를 갖다 계속해서 영어 선생님이랑 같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나온 게 이런 부분입니다. 첫 번째가 EAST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어법, 뭐 어휘, 그 다음에 문장 구조, 그 다음에 단락을 아예 새로 쓴다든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지문을 써내는 어떤 변형 지문에 대처하기 위해서 일단은 아이들 기본 어떤 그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원문을 먼저 학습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간단하게 어법 어휘 갖다 바꿔갖고 이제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대체로 중학교 때까지 그냥 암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아, 요 자리에 뭐가 있었어 하고 집어넣으면 틀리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 실제로 앞뒤를 확인해서 변형 여부를 갖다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갖다 먼저 숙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확장해서 문장 구조 3단계입니다. 3단계로 문장 구조를 바꾼 형태로 지문을 주고요. 그 다음에 단락 전개를 바꾼다는 건 뭐냐면 아예 긴 지문, 우리 한솔고등 긴 지문 많이 나오거든요. 장문 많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앞뒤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논지 전개를 갖다 바꿔버리거나 해갖고 그래서 완전히 좀 새롭게 쓰여진 형태로 좀 지문을 확인하고 문제를 풀게끔 만들고요. 그 다음에 아예 저희도 이제 GPT를 돌리는 거죠. 그래서 요 해당 내용을 집어넣어갖고 요런 형태로 저런 형태로 다시 써봐 라고 하면 쭉 쓰는 게 나오거든요. 그걸 가지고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학습하게끔 만들어서, 그래서 변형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변형을 갖다 다 잡았는지 변형을 뭐랄까 정확하게 적중시키지 못할 거 아닙니까? 변형은 자기 마음대로 바꾸는 거니까. 그래서 이 변형된 지문에 익숙하게끔 만드는 게 이제 EAST 프로그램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기풀모인데, 이게 이제 실은 저희 이제 미래탐구 분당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기출 플러스 모의고사라고 해서 각 학교의 실제 기출 문제랑 동일한 방식으로 매번 내신 기간 동안 매번 해당 범위, 학습했던 해당 범위를 다 시험을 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약간 제가 이제 작년을 거치면서 우리 영어과 선생님들이랑 같이 협의를 통해서 조금 바꿨습니다. 뭐였냐면은 처음에는 실제로 완전히 실제 유형 그대로 봤어요. 그러니까 객관식 거의 70%고 서술형이 30%가 되게끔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두 개쯤 좀 놓치는 게 생기더라고요. 객관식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는 좀 바꿔왔고요. 일단은 거의 한 70 내지 80%를 다 서술형으로 출제를 해서, 그래서 아이들이 객관식 문제는 오히려 더 쉽게 풀 수 있게끔 저인 방식으로 바닥을 긁는 식으로 해서 출제 포인트를 다 잡아내는 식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출제를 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솔고 아이들은 이제 예를 들면 3월부터 내신 대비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처음에 한두 주차 정도는 좀 이렇게 진도가 누적이 돼야 되니까요. 누적되고 난 다음부터는 매주 대충 한 뭐 주마다 한 20문항 이상의 실제 자기네 시험과 비슷한 포인트, 물어보는 포인트와 비슷한 문제들을 쭉 풀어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직전 대비 때는 앞에 풀었던 문제 쭉 모으고요. 그 다음에 직전 대비용 문제를 또 뭐 20, 30문제 내지 40, 50문제 만들어서 전체를 다 종합해서 풀고 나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기풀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한솔고등학교 영어를 맡은 최명형입니다. 되게 많이 긴장됩니다. 제가 그 여기저기 설명회를 다니면은 보통 한 2,000명, 3,000명 이런 설명회들은 긴장이 안 되거든요. 되게 막 신나고 하는데 두 분, 세 분, 뭐 다섯 분, 뭐 10분 이내 이렇게 앉아 계시면은 어머니들 표정이 너무나도 이렇게 눈에 한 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상당히 좀 긴장이 좀 됩니다.
일단 오늘 제가 이제 그 간략하게 세 가지만 좀 말씀드리려고요. 영어는 보통 한 뭐 15분 이내로 짧게 좀 끊어줍니다. 그래서 일단은 이제 정시 영어, 수시 영어와 관련해서, 그러니까 정시로 대학을 갈 것인가 수시로 대학을 갈 것인가 관련해서 꼭 뭐 어디서 우리 아이들이 이제 공부를 하든 간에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 하나 먼저 드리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솔고 영어 시험이 어떤 식으로 출제되는지, 그 다음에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저희가 이제 대비하고 있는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이런 부분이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보통 이제 중학교 때까지 어떤 영어 내신은 교과서 한 세 과 정도 완벽하게 암기하면 저절로 100점이 나오고 뭐 이런 부분이기 때문에 실은 뭐 그 각 전문 학원들 보면은 뭐 중학교 내신 대비도 뭐 4주씩 하는데 실은 4주 거리도 안 되거든요. 한 3일 정도 하면 100점 나오는 게 중학교 시험인데 고등학교 온 순간 이게 확 달라지니까, 예를 들면 엄마 이번에 영어 중간고사 평균 점수가 50점이래 뭐 이런 상황이 벌어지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 때문에 좀 아이들이 충격을 먹는 것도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일단은 중학교 때까지의 이제 쭉 그 공부 패턴에서 고등학교로 올라오면서 이제 난이도나 이런 게 또는 뭐 진도나 이런 것들이 많이 증가하다 보니까 특히 이제 한솔고등학교 같은 경우 좀 이따 말씀드리겠지만 부교재가 보통 한 2개씩 들어가거든요. 그리고 분량 자체가 대략 이제 중학교 교과 내신의 어떤 성적 범위로 봤을 때는 한 15배에서 20배 정도 분량을 갖다 공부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부분에서 좀 부담을 느끼다 보니까 일단 첫 중간고사를 봅니다. 보고 나서 엄마 나 중학교 때까지는 항상 영어가 100점이었는데 근데 고등학교 왔더니까 원점수가 70점이 나왔어. 이렇게 되면은 어차피 이거 내신 갖고 대학 가기 힘들 것 같아. 그러니까 차라리 일찍 내신을 접고 수능 준비할래요 라고 하는 친구들이 꼭 한 절반 이상 나오게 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은 절대로 들어주시면 안 된다는 거죠. 뭐냐면은 일단 한솔고 영어 내신 같은 경우에는 독해 부교재 자체가 수능 지문이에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에서 출제를 하기 때문에 전체 어떤 베이스가 되는 게 다 수능형의 지문이고요. 수능형의 지문 가지고 문제를 출제할 때 수능형 문항 자체가 70% 이상 됩니다. 그러니까 서술형 제외하고는 거의 객관식이 다 수능형 문제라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주제, 제목, 요지, 주장, 빈칸, 함의추론 뭐 이런 것들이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내신 공부하는 것 자체가 수능 공부로 저절로 이어지는 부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나 아이들 입장에서는 아 그럼 차라리 내신에 대한 부담을 벗어버리자. 실은 그렇거든요. 아이들은 그렇잖아요. 하고 싶은 건 하고 싶지만 하기 싫은 건 빨리 그만둘수록 좋거든요. 그래서 빨리 그냥 접고 나서 수능 공부하면은 뭔가 성과가 나올 것 같다라고 착각을 하죠. 그리고 나서 그런 친구들이 어떻게 되냐면은 예를 들어서 1학년 1학기 중간고사 보고 나서 엄마 난 정시 테크트리를 탈 거야 하고 결정한 아이들이 공부를 하긴 합니다. 책상 앞에 앉아 있고요. 뭔가 영어책을 붙잡고 있긴 해요. 근데 실질적인 공부를 안 하고 있다가 결국은 주로 언제 오냐면 3학년 6평 끝나고 나서 너덜너덜해진 성적표를 가지고 돌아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영어 과목 같은 경우는 특히나 이 학교 시험 대비가 수능으로 그대로 이어지고 수능의 어떤 기본기를 계속 쌓아나가는 과정이기 때문에 영어는 많은 학습량이 필요 없거든요. 뭐 수학처럼 막 한 문제 유형을 갖다 변형해갖고 막 엄청나게 많은 어떤 문항수를 갖다 풀어갖고 익숙하게 만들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꾸준히 조금씩만 꾸준히 해주면은 저절로 수능 대비가 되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조금 꼭 언젠가 또 아이들이 얘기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해 두셨다가 안 돼 라고 말씀해 주셔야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한솔고 영어 시험 좀 말씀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기본적으로 수능형을 갖다가 베이스로 깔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 거기서 이제 빈칸 추론이나 함의 추론이 조금 어렵게 나와요. 그러니까 내용 이해를 갖다가 내용을 갖다가 완벽하게 숙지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라든지 아니면 추론의 정도가 조금 높은 문제들이 등장하는데 그런 것들을 대비해 주는 게 학원이죠. 그 다음에 지문 변형을 하게 되는데 좀 이따 이제 이스트라는 어떤 저희 프로그램을 말씀드리도록 할 겁니다. 그래서 지문 변형이 예전 대비 근래 들어서 조금 많이 늘어났고 특히 작년에 지문 변형의 폭이 커졌습니다. 근데 작년에 지문 변형의 폭이 커진 게 한솔고만의 문제는 아니고요. 작년에 이제 재작년 말부터 시작하고 챗GPT, 뭐 AI 프로그램들이 나오다 보니까 선생님들이 편하게 변형을 시킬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거의 모든 학교들이 지문을 가만히 살려두질 않습니다. 다 뜯어 고쳐갖고 심지어는 어떤 경우엔 선생님 제가 분명히 아는 내용인데요. 지문은 처음 봐요. 그러니까 아예 새로 쓰기를 하는 거죠. 이런 어떤 문제들이 출제되더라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법이나 어휘의 비중이 인근 학교 대비는 좀 높은 편이에요. 그러니까 대충 봤을 때 인근 학교에 있는 학교 중에서 영덕여고보다는 어법 비중이 조금 적고요. 그 다음에 그 외에 다른 학교보다는 어법 어휘 비중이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의 스탠스 자체가 이런 것 같아요. 아, 1학년 때부터 쭉 내신 대비하는 과정에서 수능까지 아우를 수 있는 기본기를 쌓게 만든다라고 하는 부분에 많이 좀 초점을 맞추고 있는 것 같다라고 한 어떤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서술형 문제 같은 경우도 이제 어법 어휘 위주로 주로 출제가 되고요. 그 다음에 세부 내용을 파악해야지 또는 추론을 해야지 풀 수 있는 문제들이 간혹가다 한두 문제씩 등장하기 때문에 요게 이제 흔히들 1등급, 2등급을 좀 가르는 문제가 되는 어떤 포인트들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본문 변형을 하는데 일단 어법 변형 당연히 시키고요. 뭐 능동태를 수동태를 고친다든지 이런 걸 고치고요. 그 다음에 어휘 변형은 뭐 늘 해왔던 학교, 모든 학교들이 다 해왔던 거고요. 그 다음에 문장 구조 자체를 바꾼다든지 아니면 아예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특히 작년부터 아예 새롭게 분명히 알고 있는 지문인데 완전히 새로운 지문으로 이렇게 출제하는 경우들이 있거든요. 심지어는 어떤 경우도 있냐면요. 실은 이제 수능에 나오는 어떤 지문들의 소재가 거의 천편일률적으로 정해져 있기 때문에 특정 지문을 봤을 때 우리 뭐 학교 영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학원 영어 선생님들도 마찬가지고 맨날 하는 게 이제 지문 가지고 씨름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랑 동일한 지문이 있었어.
라는 걸 생각해서 그 지문, 기출문제 중에서 그 지문을 갖고 와서 출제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아예 전혀 다른 지문인 거죠. 근데 주제는 똑같아요. 또는 소재는 똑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수능에서 등장하는 간접 연계의 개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접 연계의 개념을 내신에까지도 적용을 시키고 있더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어떤 어려움들이 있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작년부터 쭉 저희가 재작년 말에 개원을 했거든요. 그래서 뭐 실은 뭐 이건 좀 여담이지만 제가 원래 21살 때 학원 강사를 처음 시작했던 곳이 분당이었고, 그래서 오랫동안 좀 수업을 하다가 잠깐 또 딴 동네 갔다가 또 컴백을 했다가 왔다 갔다 했습니다. 왔다 갔다 했다가 이제 다시 돌아와서 이제 저도 이제 나이가 있다 보니까 <laughs> 여기서 이제 뼈를 묻겠다 하고 돌아왔는데, 작년도에 저희가 이제 쭉 영어과에서 이 수업 진행을 하면서 어떤 식으로 대비하는 게 효과적인가를 갖다 계속해서 영어 선생님이랑 같이 고민을 해봤거든요. 그래서 그 결과 나온 게 이런 부분입니다. 첫 번째가 EAST라는 프로그램인데, 이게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어법, 뭐 어휘, 그 다음에 문장 구조, 그 다음에 단락을 아예 새로 쓴다든지 아니면 아예 새로운 지문을 써내는 어떤 변형 지문에 대처하기 위해서 일단은 아이들 기본 어떤 그 시험 범위에 해당하는 원문을 먼저 학습하고요. 그 다음에 처음에는 간단하게 어법 어휘 갖다 바꿔갖고 이제 문제를 출제합니다. 그럼 아이들이 대체로 중학교 때까지 그냥 암기에 익숙해져 있기 때문에 아, 요 자리에 뭐가 있었어 하고 집어넣으면 틀리게끔 만드는 거죠. 그래서 아, 실제로 앞뒤를 확인해서 변형 여부를 갖다 확인해야 된다라고 하는 걸 갖다 먼저 숙지시킨 다음에 그 다음에 조금 더 확장해서 문장 구조 3단계입니다. 3단계로 문장 구조를 바꾼 형태로 지문을 주고요. 그 다음에 단락 전개를 바꾼다는 건 뭐냐면은 아예 긴 지문, 우리 한솔고등 긴 지문 많이 나오거든요. 장문 많이 나옵니다. 근데 거기서 앞뒤를 바꿔버리는 겁니다. 논지 전개를 갖다 바꿔버리거나 해갖고 그래서 완전히 좀 새롭게 쓰여진 형태로 좀 지문을 확인하고 문제를 풀게끔 만들고요. 그 다음에 아예 저희도 이제 GPT를 돌리는 거죠. 그래서 요 해당 내용을 집어넣어 갖고 요런 형태로 저런 형태로 다시 써봐 라고 하면 쭉 쓰는 게 나오거든요. 그걸 가지고 아이들이 마지막으로 최종적으로 학습하게끔 만들어서, 그래서 변형에 대해서 일단은 이제 이렇게 한다고 해서 변형을 갖다 다 잡았는지 변형을 뭐랄까 정확하게 적중시키지 못할 거 아닙니까? 변형은 자기 마음대로 바꾸는 거니까. 그래서 이 변형된 지문에 익숙하게끔 만드는 게 이제 EAST 프로그램의 핵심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두 번째가 기플모인데, 이게 이제 실은 저희 이제 미래탐구 분당의 트레이드 마크입니다. 기출 플러스 모의고사라고 해서 각 학교의 실제 기출 문제랑 동일한 방식으로 매번 내신 기간 동안 매번 해당 범위, 학습했던 해당 범위를 다 시험을 봅니다. 근데 이제 요거는 약간 제가 이제 작년을 거치면서 우리 영어과 선생님들이랑 같이 협의를 통해서 조금 바꿨습니다. 뭐였냐면은 처음에는 실제로 완전히 실제 유형 그대로 봤어요. 그러니까 객관식 거의 70%고 서술형이 30%가 되게끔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한두 개쯤 좀 놓치는 게 생기더라고요.
객관식의 한계가 있다 보니까. 그래서 이제는 좀 바꿔왔고요. 일단은 거의 한 70 내지 80%를 다 서술형으로 출제를 해서 그래서 아이들이 객관식 문제는 오히려 더 쉽게 풀 수 있게끔 저인망식으로 바닥을 긁는 식으로 해서 출제 포인트를 다 잡아내는 식으로 바꿔놨습니다. 그래서 작년 하반기부터는 저희가 이제 이렇게 출제를 해서 공부를 하고 있기 때문에 한솔고 아이들은 이제 예를 들면 3월부터 내신 대비가 진행이 되게 되면은 처음에 한두 주차 정도는 좀 이렇게 진도가 누적이 돼야 되니까요. 누적되고 난 다음부터는 매주 대충 한 뭐 주마다 한 20문항 이상의 실제 자기네 시험과 비슷한 포인트, 물어보는 포인트와 비슷한 문제들을 쭉 풀어보게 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직전 대비 때는 앞에 풀었던 문제 쭉 모으고요. 그 다음에 직전 대비용 문제를 또 뭐 20, 30문제 내지는 40, 50문제 만들어서 전체를 다 종합해서 풀고 나서 들어갈 수 있게끔 만드는 게 기풀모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마지막이 이제 SOS인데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일단 한솔고는 그 주관식 서술형에서 어법어휘 비중이 높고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문장 새로 쓰기, 그 다음에 어순배열 뭐 이런 것들이 많이 등장하는데 문장 구조가 상당히 좀 복잡하거든요. 그래서 복잡한 문장, 지문 내에 있는 내용 중에서 복잡한 문장 끄집어내고요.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문장 구조를 바꾼 상태에서 또 쓰게끔 만들어서 나올 만한 어떤 문장들은 적어도 두세 번씩 반복해서 연습해 보게끔 연습해 본 상태에서 시험을 보게끔 만드는 게 SOS 프로그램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이 부분은 수행평가에도 동시에 활용합니다. 수행평가 같은 경우에는 어떤 식으로 접근하냐면요. 그 보통 이제 에세이, 뭔가를 써야 되는 수행평가가 나오기 때문에 일단은 아이들에게 써오라고 합니다. 써오라고 하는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은 천차만별로 아이들마다 파는 방식이 다른데 영어만 써오는 친구들 같은 경우엔 영어를 딱 보면은 무슨 내용인지 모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틀린 글들이 많으니까. 그래서 한글과 영어를 둘 다 써오게끔 만들어서 영어를 갖다 만져줍니다. 만져주는데 포인트는 뭐냐면은 선생님들 봤을 때 아 이거 누가 만져줬구나 라는 어떤 전문적인 어떤 냄새가 나면 안 돼요. 그래서 뭔가 뭐 구글 같은 거 찾아보고 고민하고 썼구나라고 생각이 들게끔, 근데 진짜 열심히 했구나라는 생각이 들게끔 만들어서 수행평가에서 감점이 없게끔 만드는 게 이제 포인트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저희가 내신 프로그램을 이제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실은 좀 전에 이제 EAST도 마찬가지고요, SOS도 마찬가지고 기풀모도 마찬가지고 결국은 컨텐츠입니다. 컨텐츠의 싸움인데 대체로 이제 영어 같은 경우 영어 전문 학원들이 많이 있죠. 영어 전문 학원 같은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 원장님들 혼자서 이렇게 막 학원을 일으켜갖고 세운 다음에 그 다음에 나머지를 갖다 시스템화 시키는 어떤 부분들이 있다 보니까 흔히들 이제 뭐 엑셀 기반의 어떤 프로그램 같은 걸 가지고 교재를 만들어 버립니다. 자동으로 만드는 어떤 프로그램들이 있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상당히 좀 퀄리티가 떨어지는데 제가 근래 한 2, 3년 사이에 내신의 어떤 변화폭을 갖다가 다 아우르기 위해서 여러 가지 고민해 본 결과 실은 결국은 아이들의 성적이 나오는 것, 성과가 나오는 것은 자료의 퀄리티라는 거죠. 그래서 이제 왼쪽이 접니다. 이거 잘 안 보이시죠? 제 사진 맞는데 한 10년 전 사진이라서. <laughs> 예, 저고요. 이제 오른쪽이 이제 저희 이제 그 외대부고 메인을 맡으신 선생님인데, 그 자료의 퀄리티를 높이기 위해서 같이 이제 교재 작업을 공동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의 뭐 하루에 3시간 이상 자지를 않습니다. 밤에도 새벽에도 뭐 하다가 이제 이 작업용 톡방에 이렇게 뭘 하면은 언제든지 한 10분 이내에 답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자료에 미친 사람들이라서 그 가장 장단컨대 한솔고 내신을 담당하는 선생님들 중에서 또는 학원 중에서 가장 최적의, 그러니까 최고의 퀄리티의 어떤 자료들을 갖다가 가지고 우리 아이들이 공부하게 될 것이다 라고 이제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제 제가 마지막에 이제 소개로 이렇게 올렸습니다. 저는 뭐 아까 잠깐 소개를 안 했지만은 현재 강남구청 인터넷 수능방송에서 11년째 이제 대표 강사를 역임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작년에 저희가 제가 개원을 했으니까 원래는 제가 그 대치미래탐구에서 오랫동안 있었어요. 우리 탐구 원래 본원이 본사가 대치에 있으니까 있다가 거기서 뭐 의치한반 영어 프로그램도 제가 만들고 운영도 하고 하다가 전 대치동이 그렇게 싫더라고요. 너무 싫어갖고 이제 떠났는데 떠나갖고 니네랑 빠이빠이 할 거야 하고 갔는데 이제 분당에다 만든다. 분당에다 만들니까 컴백을 해라 하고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뭐 믿고 맡겨주시면 제가 이제 최상의 결과를 낼 수 있게끔 뭐 온 힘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은 그 학원 통해서 말씀해 주시면 저희가 직접 전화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